힘든 건 사랑이 아니다 라고 임창정 씨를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네.
예, 먼 길 와주시느냐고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먼 길입니다. 이게 뭐 수도권 내에 있어도 여기는 진짜 먼 길인데 어, 이렇게 멀리 와주셔서 음, 진짜 너무 기분 좋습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포토타임 할까요?
네, 먼저 인사 좀, 네, 정식으로.
인사드린, 예, 안녕하세요.
네.
임창정입니다.
네.
네.
그, 그나저나 우리 포토타임 하기 전에, 자, 우리 기분이 어떠세요?
<laughs> 네네.
십육 집. 아, 대단합니다, 진짜.
아, 이, 일단 약간 좀 믿겨지지 않고 내년에 또 할 거라 내년에 또 십칠 집이긴 하지만 그건 아직 일어난 일이 아니라 현재 일어난 일로는 어, 십육 집이라는 앨범을 만들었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소개를 시켜드리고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 믿어지지가 않아요.
네. 네. 네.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 이게 아, 다 여러분들께서 응원해 주시고 우리 팬 여러분들께서 성원해 주셔서 어, 제가 이렇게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laughs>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십육 집 앨범으로 올 가을 접수하러 온 임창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올가을을 접수하러 왔다. 아, 감성 발라드가 뭔지 보여주겠다. 낭만 발라드가 뭔지 보여주겠다. 아, 그런데 말이죠. 지금 임창정 씨가 아, 이번 노래에 정말 제가 알고, 알고 있기로는 우리 팬들도 알고 있을 거예요. 대대적인 홍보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우리 매니저가 그러는데 가장 아이돌 다운 스케줄을 소화를 하고 있다. 오늘 이 쇼케이스 끝나고도 스케줄 있다고 들었어요.
네, 뭐, 뭐 나갈 때 안 나갈 때 다 나가고 이제 뭐 찾다가 찾다가 이제 저녁 때 뉴스까지 나가니까 네, 뭐 그냥 역대급으로 여기저기 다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하, 야, 대박입니다.
그것도 다행인 게 뭐냐면 그렇게 하고 싶어도 그 프로그램에 못 나갈 수, 못 나가, 나가기 쉽지 않잖아요.
네. 네, 그렇죠.
어쨌든 나간다고 하니까 그 프로그램에서 저를 섭외를 하, 하셔서 이렇게 어, 방송을 할 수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저를 초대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아직, 어, 아직까지 이렇게 나이가 이제 좀 있으면 반백년인데 아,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그 부분도.
네.
예, 할 수, 하고 싶어서 할 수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아. 네.
예.
아마 오늘 코로나십구가 아니었으면 오늘 이 자리에 정말 많은 기자님들이 오셨을 텐데, 네.
지금도 이미 많은데요.
어, 근데 아마 꽉 찼을 거예요.
예. 네, 예, 예.
네.
저희 K사 아트홀, 이 K사 아트홀에 이렇게 마, 많은 분들이 카메라가 온 게 지금 오늘 처음입니다.
네.
예.
어, 그리고 또 팬 여러분들이 지금 유튜브로 지금 댓글이 올라온 거 보세요.
예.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laughs> 네, 자, 팬들도 함께하고 있는 정말 기분 좋은 오늘은 임창정 씨의 또 다른 잔칫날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태, 어, 포토타임을 이제 시작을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럴까요?
좀 마이크를 네, 건네주시고 네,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정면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뒤, 뒤로 뒤발만. 네, 네, 정면입니다. 네, 하나, 둘, 셋. 네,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오른쪽. 네.
네, 자, 왼쪽도 한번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왼쪽. 네. 자, 정면향해서 네, 힘든 건 사랑이 아니다 포즈 한번.
힘든 건 사랑이 아니다.
네, 포즈 한번. 네, 종합예술인이시니까 네.
힘든 건 힘든 힘든 건 뭐 들어야 되겠지.
네. 힘든 건 아, 이겁니다. 네. 네, 자, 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자, 화이팅 한번 아까 뒤돌고 다시 한번 뒤돌고 화이팅 한번. 자, 하나, 둘, 셋. 접수하러 왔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마이크를 네, 건네주시고. 자, 그렇습니다. 자, 우리 팬 여러분들도 너무나